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하루연구소 악력기는 강도 조절이 쉽고 그립감이 우수해 손목 운동에 최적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디지털 카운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에브니스 프리미엄 악력기는 넓은 강도 조절과 타이머, 카운터 기능으로 효과적인 운동을 지원합니다. 편안한 그립감과 높은 내구성을 갖추어 다양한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프로이스 컬러 메탈 그립은 강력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악력기로 운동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나 쉽게 사용 가능하여 힘 강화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gd그립 프로 악력기는 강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수준에 맞춰 운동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휴대성이 좋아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내구성도 탁월해 오랜 기간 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강도 조절이 가능한 카운터 악력기는 10에서 60kg으로 조절 가능하며 편안한 그립감과 카운팅 기능으로 운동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가성비 좋은 이 제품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